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알게 하는 예언과 성취의 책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알게 하는 예언과 성경의 성취의 책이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우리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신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그런 책이 아니고 그냥 창조주로서 당신이 창조하셨던 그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그 내용들을 보여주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피조된 존재들, 특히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하나님이 창조한 그 사람들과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그런 내용으로 채워져 있는 게 성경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 인간들이 뭐 어떤 이 종교와 뭐 철학을 위해 합리적인 어떤 생각을 위해서 요구하는 그런 궁금증, 그런 호기심에 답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하나님이 자기 증명을 하고 자기 변명을 하고 자기 변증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에게 영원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그것을 성취해 가시는 살아있는 그 역사, 그거를 성경을 통해서 살아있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창조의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시간 속에서 그렇게 벌어졌던 하나님이 창조한 시작의 시간으로부터 계속 이어져 온 그런 역사적인 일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가 성경의 뒤쪽으로 갈수록 사실 먼저 그 앞에서 벌어진 그 역사적인 사건들, 그 원인들을 모르면 그러니까 신약에서 벌어지는 그 일들이 왜 그런지를 이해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마치 역사 대하 드라마와 같아서 앞의 내용을 모르면 뒤에 어떤 일이 왜 이렇게 진행되는지, 왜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왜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지 그걸 알기 어려운 그런 구조인 거죠. 말하자면 구약의 역사를 모르면 결국 신약의 일들은 알기 어렵다, 그겁니다. 그래서 흔히 사람들이 구약은 뭐 언약의 책이고 뭐 옛 언약이고 신약은 그 언약의 성취를 보여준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구약을 통해서 어떤 약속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벌어졌는지를 그 원인을 알아야 비로소 신약에서 성취되고 있는 그 일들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그 성취의 과정과 그 모든 것들을 바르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최초의 인류들이 이제 심판으로 노아와 그 가족들을 제외하고 모두 이제 파멸되는 홍수 심판의 사건이 있었는데, 이 홍수 심판은 하나님의 창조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부터 타락하고 그곳을 이제 쫓겨난 사람들이 쫓겨난 곳에서, 사실 그 쫓겨난 곳이라고 해도 이상한 지옥 같은 게 아니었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만드신 그 축복된 그 땅으로 간 거예요.
그곳에서 이제 번성하며 살아갔는데 하나님을 떠난 저들이 사는 이 온 세상이 어떻게 됐냐? 점점 자기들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그 죄악이 가득 찬 그런 세상이 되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회복의 마음이 전혀 없는, 완전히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자기의 마음의 욕심과 욕구와 욕정을 따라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해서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결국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주가 말씀하신 삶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들이 전혀 먹히지 않는 세대, 더 이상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는 세대, 그때가 이제 바로 종말의 때고, 그때가 바로 홍수 심판의 때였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맞이하게 될 종말의 때도 물론 여러 가지 어떤 증거적인 그 일들이 벌어지겠지만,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소통이 되지 않고 먹히지 않는 그런 세대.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가 악했고 되돌이킬 생각이 없는 그때가 바로 종말의 때가 된다는 거죠. 물론 성경에는 아담 이후 사람들, 그러니까 홍수 이전 사람들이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뜻을 전해받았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 역사를 통해 일하시는 이 전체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볼 때, 비록 구약에 뭐 그런 구체적인 기록은 없어도 하나님이 어떻게 사역을 하셨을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는 그 사건도 보면 그것도 분명히 하나님이 이 창조주로서 말씀하시는 그런 삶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에 대한 분명히 하나님의 그 전달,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런 세대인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도 보면은 아담 이후에 이제 쭉 족보가 나오는데 거기 보면 몇몇 사람들에게 벌어졌던 일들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살짝 살짝. 근데 거기를 보면 충분히 하나님이 지금 뭐를 온전하고 온전치 않은 길인지를 말씀하는 거를 우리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뜻을 그 시대 사람들이 알면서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계속해서 악한 삶을 살았다는 건데, 그 악한 삶을 살게 된 그런 이유에 대해서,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부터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살았던 이유들을 생각해 보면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 만들어진 사람들이 하나님조차 거부하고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격적 자유지를 지닌 존재로 창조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그램 된 대로 조종되는 기계처럼 움직이는 그런 사람, 그런 세계가 아니라 스스로의 판단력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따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과 같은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들이 자신의 자유의지를 따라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스스로 결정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분명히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살아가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최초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에덴이라는 천국 같은 곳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신 그 기준, 그러니까 법도와 삶의 기준을 저버리고 자기 욕심과 욕망대로 살려고 사탄의 유혹을 부여잡죠. 사탄의 유혹에 잘 넘어간 게 아니라 사실은 하와의 마음속에 자기 욕심과 욕망대로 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탄의 부추김을 핑계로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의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마음대로 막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이 뭐 힘이 없고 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을 창조하시겠다고 선택하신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스스로 인간에게 그렇게 주신 자유의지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먼저 존중해 주시고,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인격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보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결단에 의해서 그래서 이 세상에 돌아가는 거니까 선악과 사건을 비롯한 이 지구상에서 인간들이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비롯해서 또 반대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일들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신의 선택을 따라 욕심과 욕망을 따라 그렇게 막 선택하며 살아간 사람들이 그 시간 속에 살아가는 역사가 쌓이는 거죠. 쌓이고 쌓이고 그 하나의 일들이 다음 일을 만들고 계속 쌓여서 결국에는 그 시대는 하나님 보시기에 결국 이 심판으로 가는 홍수로 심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대로 흘러갔고, 그리고 이제 노아로부터 다시 시작된 이 인류들 우리 시대까지 어떻게 했어요? 그 노아로부터 얼마 되지 않은 시간부터 또 거역과 거절의 길을 걸어가면서 또 그런 거역과 거절의 역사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삶으로부터 우리가 정말 잘 우리를 되돌아보며 이 거꾸로 계속 추적을 해 올라가 본다면 성경이 말씀해 주시는 결국에는 이 최초의 역사, 원 역사를 만나게 되는 거죠. 창조의 사건으로부터 벌어진 그 일들을. 그러니까 성경은 그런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되는 인류의 역사, 하나님과 사람과 또 그 사이에 끼어든 사탄이 벌이고 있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고 있고, 창조의 시간부터 계속해서 그렇게 벌어진 어떤 일들로 인해 역사가 계속 뭐가 원인이 있잖아요. 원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나오고 결과로 또 다른 결과가 나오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까지 이렇게 이르게 되는 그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나비 효과라는 그 과학이론이 증명하고 말해주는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은 우리가 과거에 선택한 어떤 일의 결과로 말미암아 벌어지고 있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것처럼 성경 또한 우리가 현재 이런 식의 삶을 살아가는 분명한 원인들을 보여주는데, 그것은 과학이 말하는 자연현상을 넘어서 영적인 존재인 인간들이 살아가는 영적인 세계에서의 그 원인들이 있다라는 걸 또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역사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인류의 시작으로부터 온 인류가 살아온 분명한 인류의 역사책입니다. 이런 인류의 시작부터를 알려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굽니까? 이 인류를 만드신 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말씀해 주시고 전해 주시는, 그러니까 창조로부터 이루어오시는 그런 살아있는 인류의 역사가 성경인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성경은 단순한 그런 역사책이 아니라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그 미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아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그 예언과 성취의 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책을 이 세상의 사람들 쉽게 부인하지 못하는 이유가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 역사 속에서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성경을 좀 제대로 보는 사람은요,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제대로 그걸 보는 사람들은 그 역사의 현실과 비교해 볼 때 부인할 수 없는, 무시할 수 없는 책이라는 걸 누구나 알 수 있죠. 자, 어쨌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사람과 일하시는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자유의지를 줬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결정권이 사람에게 있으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분명하게 먼저 알리시는 방법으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인 일이죠. 자유의지를 지닌 인격적 존재들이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 사회를 봐도 적어도 두 사람만 모이면 우리는 서로 서로의 뜻을 알고 그리고 서로가 함께 어떻게 하자는 약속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함께 둘이서, 그러니까 공동체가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이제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이 창조한 목적과 그 뜻과 나아갈 바를 말씀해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그 길대로 간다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간다면 우리가 어떤 내일을 만나며 살아가게 될 것인지, 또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아담과 하와처럼 그릇된 길들을 선택할 때 결국 어떤 미래가 오게 될 것인지, 이걸 미리 먼저 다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자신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자유의지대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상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신 그대로 흘러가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뭐 사람들이 선택한 길이 순종의 길이든 불순종의 길이든 이미 하나님은 순종할 때 이럴 것이고 불순종할 때 이럴 것이 다 말씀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내일이 펼쳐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순종의 길을 걸을 때, 그렇지 않을 걸을 또 그렇지 않은 길을 걸을 때 나타날 결과들을 분명하게 먼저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나중에 보면 그런 거예요. 결국 인간들의 내일의 삶이라는 게, 아, 하나님이 그때 말씀하신 그대로 지금 이게 실현돼 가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볼 때 그거를 바로 예언이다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한 사람의 뭐 인생을 막 다 당신이 다 결정하고 프로그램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인생, 그런 세상이 펼쳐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마치 신이 정해놓은 무슨 운명인 것처럼 그렇게 신에 의해 프로그램된 대로 살아가는 게 이 세상의 흐름이고 한 사람의 인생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자유의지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듣고 어떻게 선택하느냐, 선택하는 대로 우리의 내일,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내 사회 속의 내일, 내 국가의 내일이 결정되는 것이고, 그리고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신 그대로 이제 그 내일이 전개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분명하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를 먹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다, 이런 사실을 분명히 아담과 하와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을 분명히 들었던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러니까 자신의 욕심과 욕망대로 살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이렇게 부추기는 사탄의 말을 듣고 따라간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온 인류가 어떻게 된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결국 죽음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온 인류가 전부 죽음의 길로 가게 됐다라는 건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살던 그 천국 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생명의 땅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죽음의 땅으로 옮겨지게 됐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이곳 호주로 이민을 올 때 지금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우리 자녀들과 상의하고 뭐 서로 회의를 해서 동의를 받고 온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 당시 부모의 의지로 선택해서 호주로 온 겁니다. 그 호주로 왔기 때문에 우리의 후손들은 이곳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이곳에서 선택의 여지 없이 이곳에서 태어나고 이 땅의 호주 문화 속을 살아가면서 한국인도 아닌 호주인도 아닌 또는 뭐 아주 호주인이 돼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게 사는 그런 거하고 똑같아졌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부모라고 할 수 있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것을 결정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땅에서 어떻게 죽음의 땅으로 뭐 이민을 가게 됐든 아니면 쫓겨나게 됐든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그 이후에 아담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자녀들이 그 죽음의 땅에서 태어나고 그 땅에서 자라가고 자신의 선택과 상관없이 그 땅에서 태어나고 그 땅에서 자라가고 그렇게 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죄인이다라는 게 꼭 무슨 죄를 졌다라는 걸 떠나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말은 죽음의 땅에 옮겨진 상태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 그건 어쨌든 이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의 선택, 최초의 부모의 선택의 결과다라는 거. 그게 죄의 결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의 대가는 어떤 거예요? 결국 혼자 받고 혼자 감당하는 게 아니라 나와 연결된 사람과 우리의 사회와 우리의 미래가 다 같이 영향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음주운전으로 뭐 200, 300km를 달리다가 큰 사고를 냈다고 합시다. 그 혼자만 다치거나 죽어버리면은 뭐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선량하게 교통법을 지키며 어려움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사람을 아주 그냥 그 자리에서 죽게 할 수도 있고, 그 사람만 죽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연결된 그 가정, 그 사회, 그 모든 것에 고통이 막 파급이 되는 거죠. 이건 어떤 방법으로 회복하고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미래를 모든 사람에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엎어진 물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죄의 대가라는 게 그래요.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는 있어도 이미 쏟아진 물이 그냥 그걸 적셔가고 썩어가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은 그래서 사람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 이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너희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어떤 미래가 펼쳐지게 될 것인지를 미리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 스스로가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듣고 책임감을 가지고 생명의 길, 축복된 길, 그러니까 죽음의 길, 죄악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미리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뭐 자기가 죄인지도 모르고 했는데 이건 범죄야 그러면서 막 그 대가로 막 두들겨 패고 죽음의 땅으로 내보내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들이 지금 자연과 양심을 통해, 그러니까 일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고도, 아담과 하와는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자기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고 싶어서 스스로 선택하는 그 죄악의 결과로 말미암아 자기만이 아니라 모든 후손들, 인류의 후손들이 죽음의 땅에서 태어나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하면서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런 사실을 모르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뭐 도덕적으로 살고 양심적으로 살면 어떠냐? 아, 거기가 죽음의 땅이라니까요. 거기서 도덕적으로 살고 양심적으로 살고 선하게 살고 뭐 어떻게 살든 간에 그 문제가 아니라, 그 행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처해 있는 땅이 죽음의 땅이라는 게 문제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죽음의 땅에서 생명으로 땅으로 옮길 수 있는 그분이 꼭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의 분명한 미리 말씀하신 그 예언대로 결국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역사를 보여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욕심과 욕망을 따라서 죽음의 땅으로, 죽음의 길로 가버린 인류들을 보면서 그냥 포기하지 않았죠.
근데 또 그들을 돌이키실 때 막 억지로 하신 게 아니라 계속 자유지를 존중해 주시면서 당신의 창조의 원칙을 따라 다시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원래 뜻으로 돌이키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데 바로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역사예요. 그렇게 인류를 하나님의 창조의 뜻으로 돌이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면서 당신의 뜻과 그 변화없는 마음을 알리시는데 그런 하나님의 역사 중 가장 확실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에 대한 계획, 또 그가 하실 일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땅에서 생명의 땅으로 옮길 그 대책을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이 있기 전 약 700년 전 선지자 이사야서를 통해, 그러니까 그건 기록된 성경을 통해 볼 때는 이사야를 통해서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고 그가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것에 대해서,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사하시게 될 그 것들을 정확하게 예언을 하셨죠. 그리고 그것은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보다 훨씬 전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1500년 전쯤 모세가 기록한 창세기 3장 15절에 에덴 동산에서 벌어졌던 선악과 사건을 미리 말씀해 주면서 알게 하시면서 어떤 일이 인류에 처음에 벌어졌냐 말씀해 주실 때 그때 벌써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예언했고 그것이 그대로 성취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경 보면 성경 그 예언 대백과사전을 참고해 보면 성경에 이렇게 기록된 예언이 총 1817개라고 하거든요. 구약에 1239개, 신약에 578개 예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1817개의 예언이 한 8352 구절 속에 들어있는데 이거를 성경으로 전체 내용으로 보면 27% 정도가 되는 거죠. 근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성경에 말씀되어진 예언들이 미리 말씀하신 것이 어떤 오류나 착오도 없이 예언된 그대로 역사 속에서 정확하게 성취됐고 또 지금도 성취되어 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성경의 예언들 또한 앞으로 하나님의 때에 미래 역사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신 대로 인류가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벌어진 역사를 보여주고 있고, 결국 하나님이 미리 말씀해 주신 그 길을 따라 걸어온 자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하나님의 약속에서 어디서 만나자고 그랬으면 거기 가는 사람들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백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 이루실 역사에 대한 책, 그게 바로 성경이다라는 거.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히 보여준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하루 나는 정말 이 성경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책이라고 믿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인도를 따라 내 스스로 선택하며 바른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니면 그저 성경에는 한 종교가 주장하고 말하고 싶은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만 생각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소홀히 여기며 살아왔는지 차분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성경을 어떻게 보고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신앙의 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진실을 아는 사람들은 강하죠. 아무리 위협하고 타협을 요구해도 그 진실을 지키기 위해 죽을 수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처럼 진실을 아는 게 중요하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진실한 뜻을 안다면 우리는 여호와를 알므로 강하여 용맹을 발하는 진정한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진정으로 강하고 용맹한 믿음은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 진실한 뜻을 확실히 알 때 가능한 겁니다. 단지 우리의 느낌과 감정적인 동요를 통해 주어지는 게 믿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말씀이 우리의 가슴과 진심에 담겨질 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바른 믿음인 거죠. 자, 성경은 하나님의 역사인데 단순한 역사를 넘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선포하신 대로 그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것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다는 확실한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인류 백성들에게 전하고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이다라는 거 잊지 말기 바랍니다. 놀라운 역사의 예언과 그 예언대로 성취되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성경이죠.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존재를 너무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 성경을 단지 재미로 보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에게 생명의 총각을 다루는 하나님의 절박한 사랑의 외침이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성경의 한 부분도 빼먹지 말고 높은 봉우리로부터 깊고 어두운 골짜기 하나하나 차분하고 세밀하게 살펴가는 우리가 되십시다. 각자가 보내받은 삶의 터 곳곳에서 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고 썩어가는 곳에 생명을 주는 소금이 되고 너무도 거대해 보는 이 세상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섞인 누룩이 돼서 결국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잠시 잠깐 이 세상을 살고 난 후에는 영원한 천국이나 영원한 지옥의 삶으로 연결되기에 우리의 생명이 다하기 전에 총각을 다투는 구원의 이야기를 성경을 통해 외치시는데, 나는 이 성경을 그냥 교회에 다니니까 보는 책으로만 생각하고 성실하게 대하지도 않고 아주 게으르게 대하고 소홀히 여기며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성경은 단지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언해 주시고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는 나를 향한 특별한 계시다라는 거 잊지 않고 이 말씀을 소중히 그리고 성실히 살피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심이 이 성경에 담겨 있는데 자꾸 나의 느낌과 감정적인 자극만을 찾아 그런 기적을 보아야 하겠다고 하는 그런 불순종, 불신앙의 태도를 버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진솔한 당신의 진심을 말씀하실 때 진실한 마음으로 믿고 이 땅에서 진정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간 내가 되기 원합니다. 이 성경을 통해 확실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